여자를 여자를 훔치는 비결 기대. 아, 해, 찬, 찬, 들, 들. 이젠 잊어. 잊어도 돼. 들. 음, 아, 알겠어. 나 나타났습니다. 화장이라는 거. 뭐냐, 이념 화장. 이게 이념 화장이라는 거야. 이념, 이 몇 가지 더러워지면 얼굴을. 그럼 인상이 어떻게 변하나? 어떤 어떻게 인상이? 음, 인상이 아주 모호해지지. 살짝만 움직여도 표정을 부여하는 거야. 그래서 너네는 거기서 섹스 중독이 되는 거야. 섹스 중독. 그 개년들이 이상한 짓 하거든. 마네킹. 이게 뭐냐? 모자 쓰면 패션. 그 완성. 이 모자 벗으면 어때? 완전 변신해버리는 거. 딴 사람이지? 이게 뭐야? 돈. Two, three, money. <laughs> 그리고 two, three, 개구쟁이. 어? 개성이야 이거야. 개성이 어떻게 하면 그래서 블랙핑크가 되기도 하고 지가 루시퍼 그 쇼거든 전세계가. 이 개쇼 말이야. 흥분하지 않고 상상해봐. 뭐가 되는지. 뭐가 될까? 각도. 아, 이게 예술. 모르겠다. 그래, 모르겠다. 금기에 대한 엘리트의 입장을 들어보고 싶으십니까? 금기에 대한 엘리트의 입장은 금기에 대한 매스미디어 장사 부채질. 금기에 대한 매스미디어의 장사 부채질. 금기에 대한 부채질. 매스미디어 장사. 금기에 대한 도전. 금기에 대한 도전. 매스미디어의 반항. 매스미디어의 권력야심. 음, 그런 거야. 엘리트가 보기엔. 내가 그 엘리트거든. 엘리트.